와, 살아있네. 살아있어. 와. 어우, 낙지가 엄청 싱싱하네.
네, 엄청 싱싱해요. 오늘 뛰었는데, 아이고, 무거워 죽겠어.
멍게도 주시고. 오징어는 일찍 떨어졌나봐요?
아, 조금 더 떨어졌어.
좀 전에?
응. 한번 이게 빠졌네.
와, 낙지가 아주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아이고, 이렇게 얼마나 센지.
오, 오, 맛있는 낙지.
너무 세갖고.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왜요? 아이고,
이게 와사비 물로 들어가면 죽어. 네.
금방 죽겠네.
죽겠네. 아이고, 큰일 났네.
살려줘야지, 얼른.
엄청 세네.
와, 그거 잠깐 들어갔다고.
응. 이상이죠?
응.
이게 뭐, 와사비 물로 만들어.
그거 잠깐 들어갔다고 애가 안 움직이네? 죽은 거예요?
아니.
잠깐 기절했나?
갈라고 이런 게.
생긴 게 외계인 같이 생겼어.
낙지는 원래 이렇게 움츠리고 있어요.
아, 움츠리고 있어요? 낙지가 엄청 싱싱해. 먹음직스러워. 멍게가 맛있어.
우리 멍게 맛있어요, 요새.
네, 향이 너무 좋아.
어제도 맛있더라고요.
네.
이따가 하나 먹어야겠어요.
지금 애기 엄마가 <laughs> 갑자기 배고프다고
네.
먹고 싶다고 사갖고 오래.
나도 장사하는 가서 그대로 먹지, 이런 건, 내 거는 못 먹어요.
아,
그게 그러더라고. 딴 집 가서 사 먹는 거 그거 잘 사 먹어.
아,
암만 비싸도 사 먹어요. 맛있으면 그 집이 가서.
그쵸. 예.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예, 애기 엄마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넘었지. 내는 오징어를 좀 더 띄어볼까. 너무 모자란 거 보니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떨어지고 이게.
누가 제일 차거네. 흥기지 말까?
예?
바닷물로 흥기면 짜.
해산물을 뭐 하면 짜다고요?
물로 흥기면 짜다고요. 이거 안 흥긴 거 지금 먹은 게 다 차던데요?
아, 물을 옮기면 짜다고? 음,
희한하네. 나 안 그랬는데 차드네 오늘.
음,
이 바닷물로 흥겨서 짠가 보네. 짠맛이 나오네. 그냥 먹으니까 맛있네.
아,
우리 이제 흥겨야죠?
예?
이거 흥겨요?
뭐, 예,
흥기고서 민물로 한번 해야겠네.
네.
바닷물 너무 예.
아, 집에 가서 헹구라고? 먹기 전에?
여기서 흥길까요?
예, 여기서 해도 돼요.
바로 먹을 거니까.
예, 바로 먹을 거예요.
변기 생길까봐 떠나는 안 흥겨. 여기서 드시는 분은 흥겨도 되고.
예. 맨날 헹궈 주시잖아.
응. 근데 아니, 잡술 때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좋았어요. 예, 예.
낙지 있는데 낙지하고 해삼 멍게요. 해삼 멍게.
멍게가 맛있어. 상큼하지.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애기 엄마가 갑자기 해산물이 먹고 싶대요. 그래서 저희 집 앞에는 항상 저녁 때 버스래. 트럭에서 오징어, 낙지, 뭐 해산 멍게 이거 파시는 이모가 있어요. 여기 사갖고 갑니다. 맛있게 먹을 거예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가는 길에 맥주하고 소주 사갖고 가서 집에서 먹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에 봐요. 와, 살아있네. 살아있어.
무슨 일 있어요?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